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장중 브리핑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월가의 주식 매도세 속에 다우지수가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하는 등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면서 금일 국내 증시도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특별한 주도 섹터 없이 개별 이슈와 신규 상장주 위주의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일. 시장 방어 주역 한국전력, 조선, 방산. 기술주 중심의 하락장 속에서 정부 정책 및 수주 모멘텀을 가진 종목들이 시장을 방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한국전력, 한국전력이 십 년 만에 오만 원대 진입, 신고가를 기록하며 사 퍼센트대 급등했습니다. 이는 유가 하락에 따른 연료비 부담 감소와 더불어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 기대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분석됩니다. 이. 조선, 조선기자재, K조선이 핵잠 승인으로 방산외연 확대를 위한 신호탄을 쐈다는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한조선이 천이백칠십사억 원 규모의 원유운반선 한 척을 수주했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영엠텍 등 조선 및 조선기자재 관련 종목들이 견조한 수주 모멘텀 속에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 역시 중동 국가와의 육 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이. 바이오 개별 이슈 및 비만약 경쟁. 바이오 섹터는 대외 악재에도 불구하고 개별적인 임상기술력 호재와 글로벌 경쟁 구도 속에 수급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일. 삼익제약, 피오시타정이 분당 서울대 병원 약제 심의를 통과했다는 소식에 힘입어 개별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비만 치료제 노보노디스크가 위고비 가격 인하를 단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일라이릴리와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는 양상입니다. 인벤티지랩 등 국내 비만 치료제 관련 기업들은 글로벌 경쟁 구도 속에서 기술력 부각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장은 에이아이 거품론 확산과 미기술주 매도세라는 악재로 인해 지수가 하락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한 주도 섹터가 없는 가운데 시장의 수급은 한국전력과 조선, 방산 등 정부 정책 및 수주 모멘텀이 확실한 개별 종목과 신규 상장주 위주로 분산되는 개별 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후장에도 리스크 관리와 함께 정책 수혜주 및 개별 호재주에 대한 선별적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시장은 미 기술주 매도 충격 속에서 한국전력의 십 년 만의 신고가와 조선업의 강력한 수주 모멘텀이 하락폭을 방어했습니다. 오후장을 대비해 조선, 방산 섹터의 수급 집중이 지속될지, 그리고 비만약 경쟁 심화가 국내 관련주에 미칠 영향을 집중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